손님 여러분, 지금부터 비상용 장비와 비상구 이용 방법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휴대 수화물은 머리 위 선반이나 앞 좌석 밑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착륙 전에는 좌석 등받이를 원위치로 세워주시고 좌석 앞 테이블은 접어주시기 바랍니다. 좌석 벨트는 양쪽 고리를 끼워 몸에 맞게 조이시고 벨트를 풀 때는 뚜껑을 들어당겨 주십시오. 좌석 벨트 착용 표시등이 켜져 있는 동안에는 좌석 벨트를 계속 착용해 주십시오. 표시등이 꺼져 있더라도 예상치 못한 기류 변화에 대비해 항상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전자기기는 비행기 모드로 전환하거나 전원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좌석에서 전자기기를 잃어버린 경우 좌석을 조절하지 마시고 승무원을 불러주십시오. 기내 전체에서는 전자담배를 포함해 금연입니다. 기내 산소 공급이 필요할 때는 선반 속에 있는 산소 마스크가 내려옵니다. 산소 마스크를 앞으로 잡아당겨 호흡을 몇 번 한 후 끈을 머리에 맞게 조여주십시오. 마스크는 보호자가 먼저 착용하신 후 유아를 착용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바다에 내렸을 때 사용하는 구명복은 좌석 밑에 있습니다. 구명복은 머리 위에서부터 입고 끈을 허리에 감아 앞에 있는 고리에 끼워 조여주시기 바랍니다. 빨간색 손잡이를 당기면 부풀어지며 충분히 부풀지 않을 때는 고무관을 불어주십시오. 구명복은 탈출 직전 문 앞에서 부풀려 주시기 바랍니다. 비상탈출 시에는 비상탈출 유도선을 따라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이 항공기에는 모두 여덟 곳의 비상구가 있으며 바다에 내렸을 때는 네 장의 구명정이 펼쳐집니다. 비상탈출 시에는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가까운 비상구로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좌석 앞 주머니 속에 안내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캐빈 승무원이 최종 점검을 실시하겠습니다. 승무원의 안전 업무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